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예, 저는 밤이 되니까 조금 더 생생해진 것 같은데, 어, 제가 현무 어, 오에 대해서 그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영상 올렸는데, 어, 또 약간 좀 반응이 좀 오고 있, 더라고요. 사실 이제 뭐 관심, 관심 없던 분들도 국군의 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뭐, 아, 진짜 우리나라의 국방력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가지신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아이를 둔 부모님이라든가 또 여성분들도 은근히 관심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때 되게 멋있었잖아요. 아파치기가 막 상공에서 떴을 때 정말 그런 장면을 되게 그 도심 빌딩 숲에서 바로 직관할 수 있는 게 쉽지 않았잖아요. 정말 그 근접거리에서 정말 큰 이벤트였는데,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진짜 이벤트 같은 거 되게 강한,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어, 그러면 존경할 수 있는 대통령 같은데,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것도 좀 있죠. 예, 잘못하고 있는, 그렇게 죽쓰고 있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욕을 먹는 거지, 제가 봤을 때 진짜 괜찮은 대통령 같습니다. 이벤트 면에서 진짜 강한 것 같아요. 특히 외교적인 문제에서 어떻게 이제 우리나라가 한 이 행사에 이걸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의도했다면 진짜 대단한 것 같고, 아니 지금 막 세계 열강에 우리가 뭐 뭐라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세계 열강 중에서 러시아, 중국, 일본 이런 데서 막 반응이 오지 않습니까? 미국까지, 그리고 뭐 이렇게 서방에 이런 유럽까지 해서 반응이 오고 이러니까 어떻게 이런 것까지 해서 이런 작은 나라가 그렇게 열강들에게 이렇게 이슈가 되는 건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냥 국군에는 행사한 것 뿐인데 이 파장이 장난이 아닌 겁니다. 지금 그냥 우리가 지금 계속 국뽕을 위해서 그 유튜버들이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반응이 오고 있는 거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봤을 때 제가 어, 그런 말도 들었어요. 어떤 계속 이게 저는 이제 그런 영상을 보고 있는데 오늘 한 삼백, 아, 이백 개 정도의 그런 영상을 들은 것 같아요. 자꾸 이 영상을 듣고 싶어져 가지고 분석하는 거. 예, 근데 이제 그러고 보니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던데 제가 느낀 건 그런 겁니다. 지금 어, 어쨌든 간에 저희가 지금 <laughs> 저희를 핵무기를 가지 못하게 해버리니까 지금, 지금 계속 저희가 무슨 전술핵에 번가는 걸 이렇게 가졌지 않습니까? 근데 생각보다 이 무기 자체가 뭐, 뭐 백 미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다도 그, 그 영향이 어디까지 펼쳐질지 모르니까 더 궁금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방 언론에서 더구나 더 이렇게 그 무기를 또 높이 평가해 주니까 더 신기하더라고요. 그 어떤 여론이 있었습니까? 야, 그래봐야 어떤 뭐, 뭐 댓글 보니까 그래봐야 핵무기에 비할 거냐 이렇게 말하는데, 뭐 생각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핵무기 자체는 어찌됐든 간에 갖고 있으면 쓰지도 못할 뿐더러 쓰다 하면은 종말이고 또 국제적인 재난 뭐 이렇게 제재 같은 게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국제적인 사실 왕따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되잖아요. 어, 솔직히 다른 영향, 나라에도 영향을 미치고 종말로 가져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로 쓰게 되면은 어, 당장 뭐 그 나라를 파멸시켜서 조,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그 여파가 만- 상당히 아니잖아요. 비인류적인 행위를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그렇게 따지면은 있어도 쓰지도 못하고 그냥 무용지물이잖아요. 근데 이번 확실히 느낀 건 그거잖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있었을 때 뭐 발칸 뭐 반도 가는 거 있잖아요. 크림 반도인가요? 어쨌든 뭐 이렇게 어, 어쨌든 사, 따지고 보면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같은 사촌 관계잖아요. 그런 관계인데 어찌됐든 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그 핵만 갖고 있었으면 이렇게 쉽게 물러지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특히 이런 지정학적 관계에 있어갖고 어, 중국 자체가 은근히 그런 것 같아요. 아, 중국이란 나라 자체는 일단은 쫄고 들어가거나 일단 자기가 약해 보이는 나라를 함부로 하는 경우가 있, 있어요. 근데 일단은 강해 보인다 싶으면 오히려 이렇게 대등해 보인다 싶으면은 그 사람들은 약간 좀 이게 뭐 이렇게 약간 쫄고 이런 거 좀 없잖아 있더라고요. 쫄다기보다는 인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다 근데 대부분 그 중국이나 대국 자체는 속성 자체가 자기 이외에는 중화사상이 그런 거잖아요. 다 속국으로 보잖아요. 예, 그런데 유일하게 이제 뭐 우리 일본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함부로 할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간에 핵이라는 거, 예, 일단은 저는 이제 군, 군사력이 강해져야 한다는 걸 느낀 거는 북, 중국을 보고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 봤을 때, 그러니까 아, 오히려 진짜 그렇게 품 무기를 갖고 있어서 함부로 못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아, 저도 느낀 게 중국 때문에 우리가 핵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약간 핵 앞에는 중국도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함부로 할 수 없구나. 왜냐면은 일단은 그거잖아요. 핵무기 자체는 공멸이다. 예. 그냥 갖고 있을 뿐이지 쓰, 어, 어떤 대국이 미국이라도 뭐 러시아든 갖고 있는 나라, 중국이든 간에 있는 나라들이 쓰게 되면 공멸이라는 사실을. 예. 그냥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안전하, 그냥 함부로 못하겠나 그런 거지 쓰게 되면 공멸이잖아요. 예. 근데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거는 진짜 엉뚱한, 그러니까 뭐 이렇게까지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거는 완전히 그 핵무기 그런 제재에 대한 그런 제재도 피할 수 있는 거고 또 쓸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사용도 가능해도 제, 국제적인 제재도 받, 받지 않고 오히려 그냥 자기 방어 차원 중에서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중에서는 최고의 무기를 만들어낸 건데, 야 진짜 신의 한 수라는 생각밖에 말이 안 떠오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저희가 이거 갖고 인해서 어찌 보면 이제 핵무기보다 더 좋다 이런 생각 드는 거예요. 예. 핵무기를 어쨌든 간에 뭐 전술핵을 여기다 갖다 놓든 뭘 하든 간에 요걸 뭐, 뭐 하는 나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재도 당할 거고 경제적인 제재도 어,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저- 경제적인 제재를 받게 되면은 솔직히 그게 좀 무용지 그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우리가 생존. 예. 생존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소용없잖아요. 예. 저희가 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든 뭐 의료 대란이 나든 간에 나라가 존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솔직히 아무 소용이 없는 부분이잖아요. 일단은 어떻게든 나라가 존재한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재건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나라가 존재하지 않아 버리면 그거는 그 가장 문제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데 있어갖고 진짜 그런 차원의 자위권 차원에서 핵무기라는 게 있는 건데, 어, 이거는 진짜 좀 저는 아쉬움이 많았거든요. 아, 진짜 핵무기 가졌으면 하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핵무기 하도 핵무기 핵무기 하니까 핵무기 하나 갖고 싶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중국도 함부로 못할 거고 북한도 함부로 못할 거고 어찌됐든 간에 우리 세대들이 어, 전쟁을 안 하고 살 수 있는 부분이 되잖아요. 그렇게라도 사, 사는 게 낫지. 저도 솔직히 전쟁을 바라는 전쟁 미치광이 광이 아니거든요. 전쟁광이 아닙니다. 예, 북한처럼. 저희도 그냥 계속 세대들이 이어가 갖고 사는 게 낫지 통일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예. 다만 전쟁 일어나지 않고 바라지 않습니다. 저희가 진짜. 예. 뭐 북한을 먹거나 이렇게 해서 더 크게 이게 아닙니다. 그냥 평화롭게 사는 게 원칙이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 그렇게 따지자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통일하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저는 핵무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갖다 놔가지고. 왜냐면 쏘면 같이 죽는 거니까. 예. 그럴 바에 차라리 이제 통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평화롭게 사는 게 낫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런데 못 갖게 하니까 자꾸 계속 우리가 이렇게 줄어든 거 아니었습니까? 뭐 김대중 이런 놈들은 갖다가 그렇게 바쳐가지고 몰래 몰래 이렇게 북한을 핵을 가질 힘도 없고 만들 나라도 아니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 만들어줬고, 예. 돈만 갖다 바치고, 예. 그리고 자기는 노벨상이나 쳐도 쳐받고, 예. 자기 아들은 그 돈 챙기고, 예. 사저 팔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좌파의 습성이 이런 거랍니다. 결국 좌파들만 돈 뭐 벌어 먹여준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는요. 예? 모든 칭송 다 받고요. 예. 이게 너무 화가 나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뭐 그렇다고 우리가 죽을 수 없는 거잖아요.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제가 봤을 때, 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봤을 때 진짜 이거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묘수 같은 게 지금 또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일단은 뭐 이 무기를 사용한다 해서 제재도 받지 않을 뿐더러 정말 그 도려낼 수 있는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진짜 신의 한 수인데 제가 봤을 때 그, 그 뭐죠? 예. 어, 어쨌든 간에 지금 핵무기를 만약에 저희가 어, 가진 게 가장 좋겠지만 핵무기를 안 가졌을 경우 이거를 사용했을 핵무기를 만약에 가져 사용, 그러니까 사용한다 치더라도 핵무기 쏘게 되면은 어쨌든 저희가 그거를 그 땅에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저희는 한 번 더 그 부속도서를 하니까 어쨌든 북한 땅을 저희는 남의 나라 땅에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땅이니까 저희는 그걸 보존할 필요가 있는 거, 있는 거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북한 동포들에게 북한의 그 거기도 삶이 허덕이고 진짜 뭐 콩나물값 이게 중요한 사람들한테 우리 감정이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진짜 생, 그 사람들 그 거기도 한마디로 정치인구 정치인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삼백 명의 그런 이 사람들이 가장 문제 아닙니까? 거기도 마찬가지 노동당이나 간부들, 예. 그러니까 금정은 추종 세력 몇, 몇, 소수의 몇, 몇 세력들 그게 가장 문제인 상태인데 그 사람들만 도려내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핀포인트 작전으로 해가지고 그것만 도려내는 게 이게 바로 현무 파이브의 특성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솔직히 저는 북한 주민들의 감정이 없습니다. 예?
뭐 우리가 솔직히 뭐, 뭐 그런 미치광이 왜 김정은을 왜 따르느냐, 왜 거기서 뭐 데모 같은 거 시위를 못 하느냐, 우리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합시다. 해봅시다. 그래 연좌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해버리는데 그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거기 왜 조폭이 없을 거면 하긴 이렇게 하겠지만은 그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했을 때 그렇게 낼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김정은이 얼마나 악독한 놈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왜 북한 주민들이 힘 이렇게 그렇게 나약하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그렇게 해버리면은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봤을 때, 어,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쨌든 수복을 해야 되는 땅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땅은 저희가, 음, 어, 해구를 해가지고 더럽히면 안 되지 않습니까? 방사성을 해서 그렇게 하면 뭐 러시아의 그런 땅을 받지 않습니까? 원전, 체르노빌 원전 그런 것처럼 그거를 그렇게 하기 더럽히지 않고 할 수 있는 거는 가장 좋은 거는 진짜 이런 pinpoint 작전을 해서 그것만 도려내는 거지 않습니까? 북한 어, 수뇌부들, 예. 자기들은 화강암으로 뚱, 땅땅하게 한 그런 데다가 지하 뻥꾸 만들어 놓고 자기들 살 거 그렇게 해놓고 북한 주민은 나 몰라라 죽어라 마음대로 해놓고 그런 놈들을 지금 우리가 제거해야 하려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또 핵은 있어도 쏠지 못하고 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어쨌든 이거 유사시에 이거는 진짜 그거를 그 부분만, 그놈들의 목숨만 도려낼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북한 대부분 주민들 다 찬성할 겁니다. 예. 저는 그런 차원에서 아, 우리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어찌 보면 내가 봤을 때 핵무기를 못 가져온 아쉬움을 저는 이 단방에 해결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면을 봤을 때 아, 윤석열 대통령이 참 기인은 기인이구나. 다시 이 사람을 되게 존경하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예, 그런 결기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그래서 다시 대통령 좀 존경하는 마음이 생겨요. 의료대란만 아니면 진짜 나 진짜 밀어주고 싶은 마음 많이 생기더라고요. 정말 이런 거 봤을 때 정말 대단, 국제적으로 봤을 때 진짜 대단한 인물이다. 세계의 영광들이 이렇게 갖고 대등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겁니다. 너무 기쁜데, 아, 국내 정치 먼저 잘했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런 차원에서 너무 감사한 부분인데, 음, 어쨌든 우리가 그렇게 어, 핵무기라는 걸 쓰지 않고도 솔직히 김정은 정권 그거 걔네들만 쓸어버릴 수 있다는 그 무기를 갖고 있는 자체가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예. 우리가 그러니까 솔직히 감정이 없으니까 북한 주민들한테는요. 아, 콩나물 값이 없이고 두부 값이 얼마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생계를 같이 걱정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뭐 감정이 있어도 뭐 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진짜 그 사람들은 우리가 안아야 될 대상이지 우리가 그들을 죽여야 되는 그런 상태, 상, 동포가 아닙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저는 너무 이게 그런 무기 자체가 아, 정말 감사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갖고 있다는 거. 진짜 그런 거를 우리나라 중요한 기지에다가 벙커버스터에다가 한 뭐 오백 기 모아들어 놔가지고 뭐, 뭐 핵무기 뭐 삼천 기 이렇게 하잖아요. 미국에 막 만 삼천 기 막 하면서 우리가 그런 걸로 무장해 놓으면 솔직히 덤비지 못할 거 아닙니까? 국제적인 재료도 안 받고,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면 우리도 그런 요새화 시켜갖고 무장해버리면은, 어, 중국도 마찬가지로, 예, 못 건드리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무지, 없기 때문에 중국이 무시한, 무시한 것도 없잖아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런 무기를 갖고 있다는 걸 알아버린 이상 북무도 함부로 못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지금 막 뭐 얘기하자, 뭐 북한을 버리겠다 이런 식이 나와버리지 않습니까? 어, 이런, 이거를 대통령이 다 만들었다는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의 그 위상도 높이고 진짜 실질적으로 어, 그러니까 좀 더 안전해진 느낌이 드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아, 그리고 우리나라 어쨌든 간에 핵무기 안 사용하고도 유사시에 통일해도 좋은 거고 안 해도 좋은 겁니다. 예, 안 해도 솔직히 나쁠 거 없습니다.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살 수 있다면 좋은 거죠, 뭐. 우리 다, 솔직히 저도 전, 우리가 뭐 솔직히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그렇게 요구하는 평화, 평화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도 평화 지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비굴한 그런 우리가 뭐 통일보다는 솔직히 평화 낫지 않습니까? 솔직히 전쟁 안 하는 거. 예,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저도 너무 감사한 겁니다. 우리가 꼭 그, 그 나라를 그렇게 먹고 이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사실. 예, 그런 편에서 너무 감사한데, 어, 또 이제 저는 솔직히 현실적인 대안은 뭐 실리, 실용주의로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몇 번 더 제 유튜브에 채널에서 어, 몇 번 얘기한 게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면 차원에서 한번 또 그런 것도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저희가 이제 이 무기를 가짐으로 인해서 세계 열강과 더 대등하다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러시아 이런 뭐 쪽에서도 모르겠어요. 국방 채널에서 얘기하는 건 모르겠지만, 아, 너희들 지금 지 세븐 이걸로 들어와라. 뭐 독일 초, 독일 같은 나라에서 벌써 이렇게 얘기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 들으니까 좀 기분이 좋은 거예요. 어, 우리가 뭐 들어가, 뭐 거기 이런 데는 막 뭐 분, 뭐 분담금 같은 게 더 들어가겠지만, 그런데도 막 이렇게 그거 들어가고 싶어서 못하는 나라가 이백 개 넘는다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오히려 니네도 이미 선진국이다, <laughs> 들어와야 된다, 막 이렇게 오히려 우리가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들어오라는 얘기가 나라가 있다고 뭐 정확한 정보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뭐 알아서, 알아서 찾아주네 이런 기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실력을 갖추니까 알아서 걔네들이 같이 놀자고 해주네 이런 거 기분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또 한 가지는 제가 한, 생각 제안하는 거 한번 좀 들어봐 주시면 좋겠어요. 딴 게 아니라 저는 우리가 어쨌든 간에 뭐 큰 뭐 북한 땅까지 다 이렇게 수복해야 되는 그런 큰 과제는 있지만, 그걸 떠나서 간에 일단은 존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희가 가장 존재하는 거는 평화를 갖다가 가장 유지해서 존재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지금 저희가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우리가 나라에서 가장 좀 약간 낙후된 지역이지 않습니까? 낙후된 지역 같은 부분을 특히 뭐 전라도, 전라도라든가 이런 뭐 작은 섬 있지 않습니까? 제주도라든가 독도 이런 거 빼고 예를 들어서 뭐 한 뭐 경상도 어디 뭐 하나 땅 좀 있지 않습니까? 뭐 순천 이런 데다가 해가지고 미국에 자치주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큰 저기가 아니라 솔직히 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자체가 경상도 정도 좀 된다고, 그리고 인구 구백만 정도 된다고, 그 정도 땅인데도 나라를 똥똥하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런 겁니다. 이제 그렇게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은 그렇게 작은 부분을 어, 미국인데 이렇게 좀 할당하는 거, 어, 할당이라든가 이 미국의 자치주로 인정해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제 의견입니다. 제가 무슨 사대주의자도 아니고 미, 미국에 대한 그런 사대주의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미국이란 나라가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존재할 수 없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에 대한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예. 어찌됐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인데 우리가 어, 뭐 어쨌든 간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쨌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 우리가 사, 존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미국한테 그런 땅을 좀 이렇게 해서 차라리 이렇게 미국인, 미국인들이 들어오고 지금 미국, 주한미군이 있지만 그게 아니라 미국 땅으로 좀 이렇게 작은 부분을 좀 할애해 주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좀 저를 뭐 나라 팔아먹으면 뭐 매국노라고 할 수도 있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것도 좀 조금 방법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간에 세계 최강의 나라를, 천조국의 나라를 갖다가 저희가 이제 그렇게 그 천조국의 나라에게, 나라에게 어, 작은 땅을 어, 미국의 오십일 번째 자치주로 뭐 만들어 줘가지고 이제 그들이 이렇게 와갖고 자기네 나라로 어느 정도 이 땅을 이렇게 만들어 준다 그러면 저희도 어쨌든 어, 나라가 보존되는 거 아닙니까? 미국을 <laughs> 세계 일 등 미국을 상대로 전쟁을 벌일 수 있는 나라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 간땡이 부은 나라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평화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민주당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평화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저는 평화를 어쨌든 간에 저는 어쨌든 저는 대안을 제시, 제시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입으로 이념적인 평화만 떠들 게 아니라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생각을 한 거는 솔직히 저는 한 번도 유튜브라든가 이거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진짜 평화를 원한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같은 생각이 이렇게 보수적인 관념을 갖고 사람들에서 입에 나와야 되는 겁니까? 민주당적인 사람에서 평화를 외치는 뭐 문재인 같은 사람한테 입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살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하면 솔직히 비굴하지만 저희가 저 같은 생각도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 자유주의 나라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 아닙니까? 어, 저처럼 이렇게 그래 너네 좋다. 우리가 지금 미국의 오십 개 주 이에 한국에서 알아서 내가 너, 너의 미국의 오십일 개 주를 우리나라에 할당해주겠다. 다만 뭐 우리가 저, 가장 중요시하는 한강 이런 땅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 있지 않습니까? 그런 땅에서 한 떼기라도 미국에다 바치겠다. 예? 그래서 니네들이 와서 자치주로 해갖고 오십일 개 미국의 자치주로 만들어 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알아서 바치면, 예를 들어서 바친다 표현이 좀 그런데 이렇게 해서 니네들이 와서 살아라. 어? 그 주한미국은 별도다. 그렇게 미국인들 와갖고 그 미국인들 마을이 생겨가지고 뭐 우리 중국 차이나타운처럼 미국 마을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미국인들이 되고 하면은 어찌됐든 미국인들이 그렇게 오면은 그 자체 자, 저도 미국에서 뭐 행정 시스템 같은 거 들어오고 미국 문화로 들어오면은 또 그 지역에 살 수도 있는 거고, 예. 미국 문화가 되어가지고 또 그 부분에 관광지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뭐, 그, 그 뭐 자치주 이걸 떠나서 간에 아예 그냥 나라를 그냥 그렇게 할당을 해버리는 거 어떻습니까? 생각하십니까?
어쨌든 지금 나라의 그 글로벌 세상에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이런 차원에서 한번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저는 괜찮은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너무 제가 사대주의 발상이고 뭐 나라 파는 뭐 이완용 같은 생각을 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평화라면 어떻게든 뭐 죽지 않고 평화를 요구하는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어떻게 보면 좌파일 수도 있고 민주당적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해서 살고 싶습니다. 저는 죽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세계 최강 미국을 우리나라에 데려다 놓고, 예, 그 살게 하고 싶습니다. 예. 같이 이제 그냥 천조국의 그런 한번 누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 바로 옆에서. 예? 천조국이 우리나라 오십일 주가 돼가지고 그런 천조국이랑 한마디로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미국의 국경을 맞댈 수 있는 그런 경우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예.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평화를 누릴 수 있다면 저는 과감하게 뭐 아주 많이 땅을 묻더라도 한 예를 들어서 뭐 만 평이라도, 예, 그렇게 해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솔직히 우리가 할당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러니까 중국에도 자치주가 있지 않습니까? 조선족 자치주가 있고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만약에 미국에서 달라 그러면 진짜 이렇게 좀 줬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예. 그거 솔직히 줬는데 오히려 미국이 더 발전시켜가지고 나머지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는 좋은 거고, 또 진짜 낙후된 지역인데 지금 뭐 지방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지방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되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나 와가지고 미국에 대학들이 들어오고 캠퍼스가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현재가 나쁜 생각이 드는, 아까 좀 대안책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진짜 일석이조 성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다만 우리가 만약에 힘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단일 민족으로 가야죠. 하지만 북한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라도 생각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진짜 이거 나라 팔아 뭐 나라 팔아 죽일 놈이네. 저러, 저게 바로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오로지 그냥 인간의 본성인 생존 차원에서 지금 생각을 해본 거지 않습니까? 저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솔직히 뭐 일본에게 나라 팔아먹는 것보다는 어, 그럼 세계 일 등 미국에게 주는 게 낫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본에는 주고 싶지 않은데, 아, 미국에는 왠지 우리의 땅을 좀 이렇게 주더라도 그걸 주고 우리나라가 평화를 누릴 수 있고 계속 영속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예, 뭐 경기도의 뭐 안성 땅 정도 이런 거를 당연히 이렇게 줄 수 있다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거를 미국 땅을 해도 저는 제가 만약에 한다 하더라면 저는 찬성할 것 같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말입니다. 예. 그렇게 뭐 지질이 못 살고 이렇게 해갖고 뭐 단일 문제 이걸 떠 이거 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살아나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뭐 단일 민족이다 이렇게 해서 막 그런 것만 주장할 게 아니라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요. 예.
미국도 그렇게 얘기하자면 어떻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크게 따지면 우리가 굳이 뭐 국방력을 강화해야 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또 이렇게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굳이 우리가 뭐 무기를 계속 개발해 놓은 것도 아니고 군대를 갖다 이렇게 보내야 도 아닌 거고, 미국만 있으면 되니까요. 미국 바지가랑이만 잡고 있으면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춘근 박사 강의를 들어보면은, 유튜브 들어보면 일단은 누가 어떤 꼬리를 잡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우리가 예, 그 저기 뭐야 밧줄을 잡을 것인가, 썩은 밧줄을 잡을 것인가, 동화 밧줄을 잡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의 뒤에 쓸 것인가. 어, 저는 미국의 뒤에, 뒤에 서겠습니다. 예, 저는 뭐 자존심 이거 다 떠나서 다 살고 봐야 되니까요. 살고 보자 한다면 나는 무조건 미국입니다. 일본이 그런 거 확실하지 않습니까? 일본은 무조건 미국, 미국 시키면 다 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살고 봐야지. 그 살고 보려면은 미국의 뭐 바지가랑이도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한테 그 뭐죠? 장인이 그런 성경에도 보면 있지 않습니까? 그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 바지, 그 웃자리에서 붙잡았기 때문에 그 눈을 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 살려면 무슨 짓을 못 하겠습니까? 오줌이라도 마실 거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저는 그렇게 당연히 해야 된다는 생각 들더라고요. 북한 주민들이 말하잖아요, 지금. 예. 북한 수뇌부만 그렇게 자기들 그렇게 하는 거지, 뭐 통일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하도 그렇게 뭐 목숨을 왔다 갔다 시달리다 보면은 북한 주민들 얼마나 그 삶의 자체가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 사람들 입장에서 그렇게 뭐 우리 단일 민족이다, 우리는 뭐, 뭐 섞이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그걸 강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같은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같은 상황 입장에 있을 때 진짜 인간 행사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안 바칠 여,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하잖아요. 그분들이 아니 한국이든 중국이든 빨리 좀 어떻게 해갖고 우리를 먹어줬으면 좋겠다. 속국이 됐으면 좋겠다. 속국이 되면은, 예, 그렇게 해서 그게 얼마나 고달프면 그런 말 하겠습니까? 등 따시고 배고픈 사람들이나 그런 하는 소리지, 그분들은 당장 콩나물 값이 얼마고 대파 값이 얼마고 이런 사람들인데 그게 뭐가 중요한 겁니까? 나라가, 예, 누가 먹든 간에 국민들은 편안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미국의 나라가 돼도 좋고 뭐 한국의 나라 좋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저는 거기서 좀 아이디어를 얻은 겁니다. 제가, 예, 그분들을 나쁘다고 뭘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예? 인간적 속성으로 봤을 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솔직히 말해 보십시오. 당신께서 만약 저한테 솔직히 말해서 뭐 욕, 돌을 던질 사람이 있는 겁니까? 너 혹시 나라 팔을 먹을 놈이네? 이렇게? 아니지 않습니까? 가장 인간적 속성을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제가, 예, 기본적인 욕구에서, 예.
살고 한다면 무슨 짓을 못하겠습니까? 예, 저는 그런 차원에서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저는 우리나라에서, 예, 절, 어, 경기도권은 안 되고, 예, 전라도권에서 한 주를, 예, 한 마을, 이, 뭐 리 정도 되겠죠? 한 뭐 십만 평 되는 그런 땅을 저는 미국에 할당하고서 미국의 자치주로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예, 그렇게 해서 평화를 보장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한미군을 뭐 철수해도 좋고, 예, 그렇게 하고 저희가 국방, 어, 나라의 그런 국방비를 저랑 줄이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전쟁 무기도 안 만들고 이렇게 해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냥 그렇게 나라를 했으면 저는, 아니면 솔직히 수도권에 박아놨으면 좋겠습니다. 파주 이런 데다가 북, 미국의 땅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예, 그럼 좋지 않습니까? 지방 밑으로 빼는 게 아니라 진짜 저희가 만약에 뭐야 지방에도 또 불안하다, 북한이 두렵다 그러면은 저는 파주 땅을 미국에 넘기겠습니다. 예. 미국에, 미국에게 조공으로 바치서라도 저는 살고 싶습니다. 예. 강원도 일부라도 저는 솔직히 국경선, 철책선 쪽에다가 해서 미국의 땅을 만들어주고 우리가 사는 방향을 택하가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진짜 이, 제 뭐 이 내용을 듣고 구독을 취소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뭐 좌파 이런 제 채널에 와서 모르겠는데 아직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만약에만 오셔가지고 좌파 쪽에서 한번 제 의견에 반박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문재인 세력들이 와가지고 제 채널에서 한번 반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문재인 세력들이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아, 저는 솔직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뭐 채널이 폭파돼도 좋습니다. 이거 완전히 뭐 신고 들어가도 좋, 좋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 한번 저는 제 의견에 한번 저 얘기를 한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수고 많으셨고, 예, 이제 또 이제 아, 일자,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하여튼 요즘에 너무 좀 신나는 일이 많았습니다. 갑자기 너무 이제 막 나라가 답답하고 그랬었는데 의료 분업 이거 생각하면은 어, 의사 이런 거 생각하면 화가 막 나는데 갑자기 이제 막 국뽕하고 애국심도 고취되고 이런 게 있었습니다. 하여튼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 하여튼 그렇게 했고 어쨌든 우리나라가 진짜 강대국인 느낌이 들어갖고 너무 기분이 좋은 그런 요즘입니다. 시월 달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또 여러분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